보스 앤 커피.
음,
십칠 년 동안 한 자리에서 토스트를 한 집인데.
진짜 맛있다. 아저씨가 엄청 친절하시고 그리고 맛도 맛있고 이러니까 왜 사람들이 거기 가는지 알겠더라고.
음, 맞아.
진짜 일하는 사람들한테 커피는 그냥 보약 같은 느낌.
어서 오세요. 최고봉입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바깥 양반입니다.
이 경량 팔레트 스물세 개를 어, 당근마켓에서 주워왔습니다. 아, 제법 쓸만할 것 같아요. 팔레트 다 옮겼습니다. 팔레트 스물세 개, 개당 사천 원. 당근, 당근마켓에서 공수를 해왔고 다 옮겼습니다. 이 강도와 어, 굵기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제가 보기에 얘는 제일로 약하고 어, 싼 거다. 이제는 문그로우 삽수 채취하러 갑니다. 아뿅! 문그로우! 문그로우 삽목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블루애로우 한 판 다 끝, 그 한 줄 다 끝내고 이제 그 다음 줄은 문그로우를 위주로 채워보려고 합니다. 아, 이 문그로우의 장점은 뭐냐? 그냥 한 가지만으로 끝나요. 그냥 뭐 빵이 어쩌고 저쩌고 다 필요 없고 색깔이 미쳤다. 색깔이 미쳤다! 그런데 이제 문그로우는 아주 얘네가 이 성격이 딱 나오지 않나요? 아주 그 자유분방하고 그냥 지멋대로 그냥 원하는 대로 그냥 삐죽삐죽하는, 말 진짜 안 듣는 딱 어릴 때 소실적의 저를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아이고. 이 어렸을 때 최고봉을 어렸을 때 최고봉을 보는 것 같다. 아, 지멋대로 그냥 이렇게 삐죽삐죽. 근데 제 목표는 지금 이제 어차피 삽수를 한번 또 외대 작업도 해줘야 되는데 대부분 다 얘는 또 외대예요. 어, 그보다 저는 이제 문그로우를 어떻게 키우고 싶냐. 이 문그로우의 단점, 어, 워낙 삐쭉삐쭉 지멋대로 크다 보니까는 물론 빵이 빵빵해서 어렸을, 어릴 땐 좋대요. 일 미터 이십, 일 미터 오십 대는 아주 최고다. 근데 커질수록 빵이 너무 커진다. 그러면은 저는 얘를 블루에로우처럼 삐쭉하게 그냥 늘씬하게 조금 미리 전지, 전정, 가지, 그 전지를 이렇게 가지를 그렇게 그냥 다 따버리면은 알아서 조금 적당하게 조금 어, 날씬하게 크면은 기가 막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얘는 그냥 한마디로 끝났으니까요. 색깔이 미쳤다. <laughs> 아무튼 어, 색깔만으로도 얘는 진짜 최고다.
그래서 얘는 웬만하면 다 발라버리고 그냥 어렸을 때 그냥 자기 그 정체성을 블루에로우처럼 만들어버리는 것이 또 목표입니다. 아, 색깔 봐요. 이 미쳤다 진짜 색깔. 와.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를 그냥 그렇다고 또 다 발라버릴 순 없고 그냥 한 요 정도. 예쁘잖아요. <laughs> 이게 이 딱 그 색깔만 빼면은 모양새로 봤을 때 이게 블루에로우인지 문그로우인지 헷갈릴 정도로 다 발라내는 것이 목표. <laughs> 야, 진짜 끝내준다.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영롱할 수가 있는가? 뺀질거리지 말고 착하게 자라라. 여기 이렇게 막 얘네들은 약간 이렇게 냅둬도 그냥 알아서 외대가 잡히긴 하는데 옆으로 막 많이 삐죽삐죽 퍼져요. 그래서 이렇게 이 늘씬한 형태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 너 역시도 또 제멋대로 컸구만. 그렇지. 이 딱 문그로우 아주 자유분방하고 어, 아주 열정적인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착하게 좀 커라 임마. 착하게 크라고. 야, 저는 또 이 문그로우를 보면서 되게 어, 애정이 또 남다릅니다. 왜냐면 얘는 진짜 딱 요만한 거, 요만한 터리묘를 심었거든요. 아, 그래서 사실 얘네들이 잘 클까 그게 관건이라고 막 봄부, 작년 봄부터 막 그랬는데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야, 늠름하게 이렇게 큰 거 봐요. 야, 대단, 대단하죠. 그리고 햇빛을 받으니까 지금 한겨울인데도 어, 약간 블루에로우, 제가 좀 블루에로우 되게 좋아하지만 블루에로우는 약간 초록초록한 느낌이죠. 초록초록한, 여기까지는 블루에로우, 그리고 여기서 바로 문그로우, 바로 하늘색. 야, 이런 나무 사실 드물거든요. 야, 빵이 저렇게 막 가득 찼습니다. 이제 쟤네들을 다 발라, 발라내고 다 이제 요렇게 만들, 딱 요 모양으로 지금 딱 만들려고 합니다. 딱 그 블루에로우 모양으로. 블루에로우, 딱 이건 블루에로우인데 딱 요 느낌대로 만들 거예요. 확실히 이 색깔은 블루에로우보다는 문그로우가 확실히 이쁩니다. 딱, 딱 티가 나죠? 여기 여섯 줄 블루에로우, 여기 문그로우.
그래서 블루 애로우처럼 좀 얄쌍하게 한 일 미터 이십 대를 이십이 됐을 때 약간 삐쭉삐쭉하게 만들면 그 다음에 심어, 심어 놓으면 약간 찢어짐 현상도 좀 없을 것 같고, 그게 제가 기대하는 바입니다. 문그로우 한 줄을 한번 삽수를 채취를 해온 상태입니다. 할만하세요?
어깨가 아프네.
어, 이제 에메랄드 그린이네. 어, 아, 이렇게 아파? 이게 자세가 확실히 좀 불편하긴 해.
괜찮아! 이 정도는. 원래 제가 어깨가 안 좋아, 원래 안 좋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데, 약간 저 이거 소질 있나 봐요.
문그로우 한 줄 따왔는데 한번 확인해 볼래?
오, 몽그로우.
한번 볼래?
잠시만요.
꺼내서 봐봐.
어, 문그로우. 오, 얘네 너무 예쁘다.
꺼내 봐봐요.
우와, 와, 진짜 색깔이. 어, 근데 얘네는 약간 냄새는 구리네.
구리지 않아.
잠깐만. 아니, 쟤 너무 향긋해가지고.
그리고 향은 arrow가 좋지, 블루 애로우.
어, 나 가까이 맡기가 괜찮네. 쟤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와, 근데 이쁘긴 해.
그치?
와, 오지게 이쁘다.
나는 이거 따는데, 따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야, 색깔이.
와, 너무 이쁘다, 오빠.
봐봐.
와, 진짜 너무 이쁘다.
그치?
얘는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문그로우 색깔 진짜 확실히 예쁘죠?
얘 진짜 이쁘다.
그치?
색깔이 비교가 안 돼. 봐봐. 에로랑 비교가 안 돼. 아, 색깔이.
아,
아, 얘는 진짜 인기가 많을 거예요, 앞으로. 진짜로.
너가 보기에는 문그로우, 블루 애로우, 에메랄드 그린.
어, 문그로우가 일 등이지, 내 눈에는.
아, 그래?
하하.
색깔이 압도적으로 예뻐, 그지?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아, 냄새는 그냥 그려.
아, 누가 보면 똥냄새 나는 거니까.
아, 똥나, 아, 좋아요. 좋은디. 얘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치, 블루 애로우가 향이.
에로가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 얘는 진짜. 아, 너무 이쁘네.
일단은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문그로우가 압도적이다.
어, 어, 너무 이쁜데?
아니, 예쁘잖아, 색깔이.
어, 진짜 너무 이쁘다. 이거 색깔, 색깔이.
아, 근데 예쁘긴 진짜 예뻐.
이야, 진짜 이쁘다.
어.
너무 이쁘네.
그리고 얘는 약간 블루 애로우보다는 가시가 없, 좀 없어.
응. 아, 어, 그러네.
부드러워 좀.
그러면 좀 작업하기가 조금 더 찔릴 일은 없겠다.
어.
뭐 장갑 바꿔가면서 해서 찔.
음.
어, 예뻐. 나도 찍어요.
문그로우 아까 가, 그 한 포대 다듬은 거에 이거예요? 어, 어때? 다듬 문그로우 어떨 것 같아?
에, 어, 예쁠 것 같아.
느낌.
일단은 그 블루 애로우랑 조금 다르게 얘는 아랫동이 조금 얇고 윗애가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색깔이 다른 것도 그게 큰 차이점이긴 한데 위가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이다.
음.
쟤는 그냥 일자로 쭉 뻗은 느낌이라면 문그로우는 조금 더 펑퍼짐한 느낌이다.
아, 뭔 말인지 사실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요 잎이 그 블루 애로우는 조금 더 얇아요.
음.
근데 얘는 조금 더 뚱뚱한 거예요.
두, 뚱뚱하다.
어, 그런 느낌.
향은 블루에로우.
이것도 좋긴 좋거든요?
아, 무슨 그 <laughs> 방구 냄새 맡듯이 맡아.
아, 저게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너무 좋은 냄새를 맡아버리니까.
향은 확실히 블루에로우가 향이 좋긴 해. 그지?
음, 맞아요.
아니, 누가 보면 막 안 좋은 냄새 나는 줄 알겠어.
아니, 좋은 냄새네. 근데 저 그 블루 애로우가 냄새는 미쳤다.
그럼 같은 가격이다. 그럼 문그로우와 블루에로우.
문그로우 사요.
문그로우 사요?
예. 제, 제 스타일은 약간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이쁘긴 이뻐요. 근데 블루 애로우도 색깔이 이, 이런 색깔로 변하거든요.
그렇지. 여름, 봄에.
그러니까 이게 계절마다 그 계절마다 다른 색깔을 띠고 있기 때문에 봄에는 블루 애로우도 이렇게 예쁜 색깔을 띄어요.
그렇지. 음.
근데 문그로우는 사, 그 사계절 내내 이 색깔을 띠나요?
그런 것 같아. 지금 겨울인데도 엄청 푸르잖아요.
어. 음, 맞아요. 아주 그 사계절 내내 얘는 이 색깔이지만 그 어, 문그로우가 조금 더 뚱뚱한 느낌이고 이거는 버려.
음. 모양은 조금 더 뚱뚱해, 문그로우가. 전 큰 나무를 봐도.
응.
음.
근데 사실 그 어디 막 인테리어용으로 꾸민다고 했을 때는 블루 애로우가 조금 더 이쁠 수도 있어.
음. 음.
왜냐면 블루 애로우는 약간 이쁘게 딱 일자로 올라가잖아.
음.
그래서 뭔가 딱 분위기를 딱 조성했을 때는 와, 여기 막, 와, 여기 뭐 해외 유럽에 온 듯한 느낌이다. 약간 이런 게 있고, 문그로우는 조금 빵빵하더라도 색감이 이쁘기 때문에 오, 예쁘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다.
음.
음. 표정이 왜 그러시죠?
삽목은 잘 될 것 같아요.
삽목? 내가 예쁘게 잘 자라라 하고 하니까 당연히 예쁘게 크죠.
<laughs> 화이팅입니다.
식물도 이렇게 사랑을 주면은 잘 자란다고 합니다.
네, 화이팅.
제 기운을 받아갔으니 얘네는 무럭무럭 자라. 다오! 다 있다. 이거 꽂기만 하면 된다. 와.